자, 안녕하십니까 여기들 둥지입니다. 오늘은 이제 서버 이전이 끝난 날이죠. 끝난 날인데 지금 막 저기 미치도록 많이 들어왔어요. 내일 또 업데이트도 있는데 업데이트도 같이 보실 겸 해가지고 한번 봅시다. 트루시아라는 던전이 추가되는데 이거는 시즌 던전이네요. PVP가 가능한 지역이며 PVP 결과에 따라 페널티가 적용된대요. 트루시아. 마리 잡을 때 이 토큰이 몇 개 떨어지는지 론날이 궁금하지 아니하다 아니할 수 없죠. 우리 형님들이 막 론날이 기대하고 기대했던 펫 각성. 자, 1단계는 기본 단계로 효과가 없고 2단계는 네 번째 pet orb 슬롯이 개방된대요. 네 번째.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3단계는 특성이 습득 가능하대요. 펫 특성에서 이제 또 버프를 주겠지. 그럼 여기서 또 중요한 게 펫 각성을 했을 때 어떻게 해야 펫 각성을 할 수가 있느냐. 희미한 펫 각성의 기운 요거, 빛나는 펫 각성의 기운 요거. 지하유적이 이제 진짜 고급 던전이 되는 건데 보시면 지하유적 고급 해가지고 몬스터 레벨이 85렙이야. 그러면 아까 추가됐던 트라시안가 그 몹이랑 레벨이 비슷한 거야. 그리고 여기 보면 요게 내가 봤을 때 펫 각성에 들어가는 재료, 거기다가 이것도 주네. 영혼의 정원 열쇠 파편, 천, 은, 철, 가죽, 천, 은. That's right. 그냥 나의 희망사. <laughs> 지하유적 충전권 누가 다 쓸어갔다 브로켄. 그렇다면은 여기는 없어요. LD는 없어요. 드디어 나오는구만. 7 성물 제작시. 동안 한 땀 한 땀 하시느라고 좀 빡셌을 텐데 그것을 이제 덜어준다. 뭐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지. 초급 미확인 몬스터 증표 귀속 사용 시 일반 몬스터 증표 중 하나를 랜덤하게 획득합니다. 예, 이게 제가 안 봤어요 사실. <laughs> 미리 한번 봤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일반 몬도를 색칠 공부할 수 있게 일반 몬도만 나올 수 있는 그런 거죠. 예, 정확합니다. 우리 형님들이 제대로 공부를 했는지, 제 방송을 제대로 집중을 하고 있는지 그것을 확인하기 위한 그거였으니까 오해는 하지 말아주시고요. 예. 사과하세요. 빡대가리라고 말한 거 저 자신한테 말씀드린 겁니다. 예, 빡대가리 제 자신이에요. 예. 형 왜 이렇게 더듬어 오늘? 오늘 잠시 후에 쳐 맞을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대가리에 지진이 온다. 상점 내 각 항목 이동 시 해당 항목의 첫 번째 상품으로 이동하도록 개선됩니다. 자, BJ 후원 시스템 추가. 이게 정말 정말 중요하지 아니하다 아니할 수 없죠. 우리 형님들 진짜 에오스 3년, 3년 동안 방송을 하면서 뭐 중간에 힘든 일도 많았고 거시기인데, BJ 후원 프로그램 딱 안내를 또 바로 가보면, 프로그램이란 후원 코드를 입력한 모험가님이 게임 내 상점에서 유료 결제 시 결제 금액의 20%를 후원 BJ에게 후원금으로 적립하고 이후 BJ에게 인센티브를 지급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요게 바로 이제 저도 이제 코드가 나왔어요. 후원 코드가. 제 후원 코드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둥지84. 제 카톡 아이디도 둥지84. 제 이 방송 BJ명도 둥지84. 자, 그래서 우리 형님들한테 저 혼자만 먹겠다 뭐 이런 말씀 드리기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 형님들이 이 저 둥지84를 이렇게 입력해서 결제하시고 저한테 이 둥지84 카톡으로, 응? 카톡을 주시면 제가 우리 형님들의 그 감사한 마음을 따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지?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예. 부가세 별도 금액의 20%인가요? 그거는 이제 내가 안 받아봐서 모르지. 근데 이제 부가세 그거는 이제 받아봐야 알지. 마음만 전달한다고? 마음이 아닌 무슨 말인지 알잖아. 아. 저 둥지84 방송을 그동안 봐 오셨으면은 제가 뭐 저런 거 먹튀하고 막 그럴 사람입니까? 아니에요. 예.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한 다음에 카톡 아이도 둥지84, 그리고 뭐다? 후원 코드도 둥지84. 너무 쉽다. DUNGJI84. 예. 난 신섭 간다. 왜 신섭을 가? 아, 이제 3월 22일 내일 이제 점검이 끝나고 나서 4월 30일 때까지. 예. 내일 진짜 딱 내일부터다 형들. 그냥 진짜로 부탁 좀 드릴게요. 예. 화이팅 하잖아요. 그럼 오늘 또 맞는 것도 웃으면서 맞을게. 하여튼 형들 잊지마. 둥지84 쓰고 DUNGJI84 결제할 때 딱 하고, 그 다음에 카톡 아이디 뭐였지 이 새끼? 둥지84였지? 둥지84 딱 카톡 주고. 근데 여기 레벤스의 펫뽑기 카드 상자는 진짜 영웅펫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펫뽑기 나오지, 소각 나오지, 유료장신구 나오지, 성유물 나오지, 다 나오네. 다 나와. 이거는 사셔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영롱한 펫뽑기 카드 상자 3개. 아, 근데 내가 저번에 이제 영롱한을 사봤는데 영롱한에서는 사실 영펫이 안 나와. 아, 근데 이번에는 조금 이렇게 세 상자면 여기서 최소 한 마리 정도는 영웅펫이 좀 나오게 확률이 좀 좋으면 어떨까. 아, 근데 대신에 초특급 펫 10개, 특급 펫 50개, 상급 펫 70개, 중급 펫 80개. 총 합이 몇 개야? 213개. 숫자로 밀어붙인다. 아, 오늘 인해 전술 엘리트란다. 엘디르의 인해 전술 보실 수 있는데 오늘 펫카드도 이거 중공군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사야 되네요.
몬스터 도감 지원 패키지. 스몬 몬스터 좀, 이거 스페셜 미확인 몬스터 증표 3개가 이거 스페셜 무조건 나오는 거지. 1억 골드 상자 5개야. 5억 준다는 거야. 5억. 그러니까 여기 스몬이 무조건적으로 확정적으로 3개, 보스 6개, 특급 미확인 50개, 또 여기서도 또 스몬이 나올 수도 있고. 야, 패키지 지려버리네. 신섭 BJ분들 하루 종일 펫 뽑기만 하고 있을 듯. <laughs> 골드도 또 많이 주네. 무스펠 서버. 무스펠 서버만 구매 가능. 무스펠 서버를 가서 하시는 우리 우주사마형 같은 경우에도 이거를 사시면서 DUNGJI84를 잊지 말아라. 둥지84. 야, 이거 그냥 돈으로 그냥 바로 각성 세려버릴 수 있게 만들어버렸네. 펫 각성은 그냥 내일 완성해버리는 사람도 있겠다, 형들. 그리고 행운의 돌림판 시즌3가 찾아왔어요. 무스펠 서버는 판매되지 않습니다. 신화 펫카드 0.0066%, 전설 펫카드 0.044%, 12유물 0.05%, 12장신구 0.11%, 스몬 0.15%, 영웅펫 0.6%, 초월해온 0.7%. 이렇게. 야, 내일 돌림판 나오네. 패키지 다 사서 다이아 다 써라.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